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저녁 여덟 시 사십오 분 한 분의 사역자가 지적으로 알고 지식적으로 신앙생활하던 그분이, 그리고 지적으로 성경을 연구하고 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고 가르쳤던 그분이 그날 저녁 영국의 한 런던의 한 집회에 참석을 했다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영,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황홀함과 감동과 감격이 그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지식으로 알았고 성경을 받아들이기는 했지만 성경을 온전하게 깊이 경험하거나 지적으로는 이해한 듯 하지만 내 이성적인 것이 감정, 감성적인 것까지 확신하고 받아들이기에는 신앙생활이 무덤덤하고 무거웠던 것이지요. 그래서 성경적인 것을 늘 지적으로 읽고 대하고 말하고 그랬던 그분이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저녁 여덟 시 사십오 분에 그가 기도하던 중에 강력한 성령님, 아, 그 성령의 역사가 바로 이렇구나 라고 하는 부분을 강력하게 체험하고 나서 그의 메시지도 달라지고 그는 이 세상을 만드신 위대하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 세상이 정말 그 인간의 그 누구의 힘으로 만들 수가 있겠어요? 이 우주 밖을 한번 보세요. 떨어진 운석 하나가 너무나 신비롭고 신기해서 떨어진 이 운석을 찾겠다고 뭐 몇 억이 가고 또 어떤 뭐 분량에 따라서는 뭐 몇십억이 간다 하니까 여기에 다 미쳐갖고 등산객들이 이왕 등산할 바에야 여기로 가자. 우주의 한 조각, 한 조금 티끌 같은 거 하나가 붙들고도 막 흥분하고 있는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의 만드신 모든 세계가 정말로 어, 절대적인 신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그래서 영감이 약간 뛰어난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뭔가 이게 절대적인 어떤 신적인 부분 앞에서 느낌을 갖는 사람들은 큰 바위 밑에서 복을 구하기도 하고 큰 고목나무 밑에서 천지신명이요 천지신명이요 하면서 복을 구하기도 하고, 그 절대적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수는 없지만 이제 내가 떠나면 보혜사 성령께서 오실 것인데, 오늘 십이, 십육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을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성령님께서 알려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진리의 성령이 십삼 절에 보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진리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그동안에 너무나 인본적으로 이성적으로 알려고 했던 모든 부분이 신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한 절 한 절이 새롭게 다가오고 감격스럽게 다가오는 이 메시지 앞에 새로운 눈을 뜨게 되고, 그래서 이분이 성령의 역사를 직접적으로 체험하고 나서 복음을 전하는데요. 똑같은 하루 이십사 시간을 보내어도 어제 이십사 시간이 다르고 성령 만난 오늘의 이십사 시간이 분명하게 달랐기에 그는 아주 강력하게 하나님 앞에 외쳐가며 기도하며 복음을 전해서 영국의 칠천만 명의 영혼들을 살려내기 시작하고, 그 복음의 불길이 백삼십 년 전에 이 땅에 들어와 감리교를 위대하게 세워가는 웨슬리, 존 웨슬리라고 하는 사람으로 통해서 전 세계가 복음의 불로 확 확산됐다고 하는 것이죠. 성령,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던 성도와 경험하지 못했던 성도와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던 목사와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했던 목사가 이렇게 확 달라졌던 것이죠. 한국교회가, 제가 이제 교회 성장학을 연구하고 있으니까 어, 논문에도 그런 내용을 발표했지만, 한국교회가 성장했던 과정들을 쭉 살펴보면 한편으로 보면 좀 무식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런데 이것은 누가 하자는 게 아니라 성도들과 목회자가 함께 혼연일체가 되어서 이룬 어떤 일들이에요. 예를 들면 부흥회를 하면 초대교회 때는 이 주간, 삼 주간을 했던 흔적들이 나와요. 부흥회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외부 강사 모시고 외부 강사님 하고 가시고 그 다음 주에 또 월요일날 오셔서 월요일 저녁부터 또 토요일까지. 그런 성도들은요, 물론 이제 농한기 때 하시죠. 교회 와서 아침밥 해먹고 점심 해먹고 저녁 해먹고 온 아이들까지 이게 삼 주간 부흥회를 해요. 그리고 이제 보편적인 것은 일주일 동안 부흥회를 하는 거예요. 이른 비와 늦은 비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봄, 가을에 규칙적으로 꼭, 그리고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이 도시 같은 경우는 우리 여기 삼각산으로 올라가 갖고 성도들과 함께 목회자들이 밤새도록 부르짖어 기도하고, 직장생활하는 성도들은 막 밤새도록 기도하는 그 지친 몸을 이끌고 또 직장생활하고, 정말 물불 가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때 그곳에서 막 역사가 나타납니다. 아이들이, 이 아이들이 자라나서 하나님의 교회 앞에 일꾼이 되어가고 성장하면서 복음 전하는 자로 막 헌신하기 시작합니다. 부모의 눈에 이 길이 정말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가에 대한 하나님의 이 그 나라가 너무나 가슴으로 와닿기 때문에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살아라. 그때가 바로 성령의 역사를 강력하게 주장했을 때. 그런데 한국교회가 이제 미국에서부터 예배 틀이 새롭게 다가 들어오면서부터 막 형식과 격식이 깨져가기 시작합니다. 릭 워렌 목사님이 이제 불신자를 위한 구도자, 구도자 예배를 주장하기 시작하면서 이것이 많은 목회자들에게 공감이 되어서 쫙 퍼져가기 시작하면서 자유로운 예배가 방종을 낳게 되었습니다. 자유로운 예배란 불신자를 초청해서 불신자가 형식과 격식의 예배 드리는 그 부분 앞에 너무나 버거워하고 무겁게 생각하고 힘들어하기 때문에 불신자를 초청으로 해서 불신자에게 드려지는 예배가 일반 보통 예배로 정착이 돼버리기 시작하면서 성령의 역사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것도 사라져버렸습니다. 금식 기도하는 것도 사라져버렸습니다. 늘레이 기도하는 것도 사라져버렸습니다. 기도원에 올라가서 함께 막 일주일간 기도하고 은혜 내려, 받고 막 내려오는 것도 그것도 사라져버렸습니다. 학생들에게, 청년들에게 성령 집회 가게 하는 것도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적으로 사모하고 매일 밤마다 기도회를 하고 새벽마다 기도회를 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추구하고 나아가는 몇몇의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돌아보면 그 교회들은 수만 명 수십만의 교회로 성장했습니다. 옛날에 한국교회 교단을 얘기할 때 장로교, 감리교를, 그 다음에 장감성, 그래서 성결교를 들었습니다. 성결교.
장로교는 물론 언더우드 목사님이 일찍 오셔서 복음을 뿌렸기 때문에, 또 감리교 선교사님이 일찍이 오셔서 복음을 뿌렸기 때문에 한국교회의 교회들이 그 영향을 받아서 장로교, 감리교가 먼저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에 한 삼십여 년 좀 안 되게 성결교회가 태동하게 됩니다. 성결교회가 처음에는 복음을 전하는 동양선교 복음 전파회라고 하는 그 조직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막 북을 치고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전해서 구원받기를 시작한 사람들을 한 주간 집회를 하고, 그리고 그분들을 교회가, 성결교회는 교회를 세워주지 않았으니까 가까운 감리교, 가까운 장로교회로 소개를 해줬습니다. 그러나 양육이 되지 않은 걸 알고 성결교회가 직접적으로 전도한 분들을 이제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성결교회가 가장 영향력을 많이 끼쳤던 지역은 충청도 쪽입니다. 대전 쪽입니다. 그래서 대전 쪽을 가시면 성결교회가 대형 교회들이 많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성결교회도 기도운동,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인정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일들을 정치제도가 장로교와 감리교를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교리적으로 보면 감리교 부분이 웨슬리안 쪽이 교리적으로 맞음에도 불구하고 또 정치적인 제도는 장로교 부분을 일부 따라왔습니다. 그래서 성결교회의 모든 정치제도는 장로교와 감리교 교리를 다 짬뽕을 시켜놓은 겁니다. 그 이후에 가장 영향력을 끼쳤던 교단이 침례교회입니다. 그리고 순복음 교단이었습니다. 순복음 교단은 아주 조그만 했었습니다. 근데 성령운동하는 조용기 목사님의 한 분으로 인해서 그 교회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그리고 수많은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고 기적이 막 현장에서 나타나고, 아니 성경이 문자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살아 움직이는구나 하는 것을 경험했던 성도들, 그 성도들이 복음을 전하고 외치고 외치고 외쳐서 지금은 칠십만의 한국 우리나라를 지키고 있는 군인들이 육십만이라고 하는데 육십만보다 더 강력한 칠십만의 영혼들이 각 지교회를 세워서 또 그 지교회를 세운 교회마다 인천 순복음교회, 원당 순복음교회, 또 뭐 각 지역 지역마다 도시 도시마다 전주 순복음교회, 막 지역 지역마다 그 교회들, 교회들이 막 수천 명, 수만 명씩 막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십, 삼십 년이 지난 이후에 교단을 분표를 딱 살펴보면 여전히 강력한 교세를 갖고 있는 장로교와 감리교, 뭐 그 부분은 뭐 아성을 무너뜨리기는 어렵고, 순복음이 치고 올라왔어. 성결교는 뚝 떨어져 있고, 그리고 침례교는 더 떨어져 있고. 사실 공부를 많이 한 분들은 성결교 목사들이 대체로 공부를 많이 합니다. 우리 지방에 안에서도 뭐 박사가 세 분인가 계십니다. 또 박사 지금 과정을 받고 있는 분들도 또 두 분이나 더 계십니다. 그런데도 교회는 성장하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저는 제자 훈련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면 마치 내가 호미로 땅을 긁는 것이 이제는 포크레인으로 파는 것과 같다고. 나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여 나아가는 성도의 삶이 놀랍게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난다고. 어느 날 새벽에 기도하다가 우리 교회가 이제 아 이제 총회적으로도 잘 섬기고 또 성결대학교도 어 지금 재정난이 참 어렵게 되어가고 있는데 좀 조금이라도 장학금을 보낼 수 있는 교회로 어, 기도 중에 성령님 어, 이제 가장 이렇게 제로부터 시작할 수 있도록 총회 유지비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정리하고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도만 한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그렇다면 하나님, 제가 어떻게 실행해야 될지 실행의 구체적인 전략도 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주신 대로 어, 준비를 했었는데 어, 최종 결과는 이제 오늘 아마 나올 듯한데요. 어쨌든 어, 하나님이 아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니까 음, 인간이 수백만 원을 모으기가 월급으로 얼마나 힘들어요. 아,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 그 지혜를, 영감을 예민하게 받아들여야 되겠다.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목사가 이성적으로 막, 막으면 안 되겠다. 성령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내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과 다르고 내 길은 하나님의 길과 다르며 내 걸음은 하나님의 걸음과 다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절대로 성경의 말씀대로만 가야지 성도의 그 연약함, 성도의 그 힘든 부분을 근본적으로 풀어가는 방법은 내가 돕는 것이 아니라 나는 그저 기도하고 축복할 뿐이고 하나님이 도우시고 역사하실 수 있도록 그 성령의 역사 앞에, 그래서 그 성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볼 수 있도록 그 성도가 부담스러워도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끌어야 된다라고 하는 확신을, 믿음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갖게 되었습니다. 성령께서 너희의 길을 알려주시리라. 심지어는 여러분 요한복음 잠깐 십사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십육 절 말씀. 이십육 절 시작. 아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성령께서 내가 이것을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저는 이 장로님께서 어, 그 기도 제목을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목사님 제가 울산으로 내려갑니다. 어, 울산으로 어, 내려가서 이제 어떤 그 큰 프로젝트를 이루려고 합니다. 어, 어, 뭐 또 어떤 일이 있으신가 보다 하고만 생각하고 어, 기도를 했어요. 그 이후에 장로님 그 프로젝트가 참 중요하고 엄청나고, 그리고 그것이 약 금액이 일조 이천억짜리를 이렇게 어, 그 결정하는 법원이기 때문에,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일조가 잘 이게 눈에 안 잡히니까 이렇게 이제 뭐 한 백억 정도 됩니다 그러면 <laughs> 그럴 텐데 이게 뭐 일조가 이렇게 돈 이렇게 감이 이렇게 안 잡히니까 뭐 한 천억 정도 됩니다 그러면 막 놀랄 텐데, 근데 그 지혜가 어디서 왔을까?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다고 하는데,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녀 양육도 하나님의 지혜를 받으면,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우리가 지혜를 받으면 우리 자녀들의 앞길도 잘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아하, 여러분 무엇을 할까? 사업장 사업하시기를 계획하고 기도하십니까? 아, 성령님께 여쭤봐야 되겠다.
아니, 여러분 아시지요? 토스트 하나, 이삭 토스트라고 하는 이 토스트 하나가 연 매출이 얼마나 되는 줄 아십니까? 어느 날 국민일보 신문을 보다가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연 뭐 수십억? 아니 수십억. 가맹점이 전국의 도시 도시마다 다 들어가 있다. 아니 토스트가 뭐가 어려워요? 나는 한쪽 눈 감고도 하겠다. 근데 그 소스와 맛이 다르다는 거예요. 한 입 비워 먹으면 어? 다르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분이 그렇게 지지리도 힘들게 어렵게 살다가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토스트 소스를 이렇게 만들어라. 그래서 소스의 비밀을 아직도 모른대. 가맹장에서 이렇게 받을 뿐이지. 석봉 토스트도 마찬가지고. 이분은 이대 앞에서 포, 이게 간단하게 이게 포장마차에서 했던 분 아니에요. 한 번은 구밀보에 뭐 이렇게 차, 이렇게 뭐 무슨 차라고 하는데 그 차를 이렇게 만든 자매가 있는데 보니까 성결대학교 대학원생이에요. 그걸 통해서 수입이 엄청나게 똑같은 건데, 그리고 시중에 나와 있는 것들인데, 아 그렇다면 지금에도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우리가 뭐 사업, 여러분 이성적으로 세상 문화 따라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똑같은 것이라도 성령의 역사를 받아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만 있다면 여러분, 여러분의 생활은 또 여러분의 삶은 막 신바람이 날 겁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대로 가는 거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가니까 이렇게 길이 열리, 열린다고 하는 놀라운 역사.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성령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님을 왜 보내셨겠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은 완성됐는데 뭐가 부족하다고 해서 이 성령님을 보내시겠어요? 두 가지죠. 하나는 우리의 믿음이 마귀가 이 땅에서 계속적으로 흔들어 가고 있으니까 그 마귀로부터 우리가 승리하기 위하여 성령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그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기 위하여, 그리고 또한 이 땅에서 사랑하는 자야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내 영혼이 잘되기 위하여, 그리고 내가 범사에 잘되기 위하여, 내가 강건하기 위하여 성령님을 보내시마. 그래서 기독교는 영혼의 축복을 분명하게 천국에 내세가 있는 분명한 종교이기, 종교와 더불어 이 땅에서도 우리 주의 성도들이 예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그 증거를 보이기 위하여 너희가 내 제자임을, 너희가 나를 닮아가면 내 제자인 걸 알리라. 예수의 귀한 능력이 바로 나가, 내가 너의 모든 권세를, 하늘 위의 권세를 내가 너, 너에게 위임하여 주었나니 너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너희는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자에게 손을 안수하며 너희가 새 방언을 말할 것이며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나타낼 수 있을 것이라고 성경에는 얼마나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지식으로 알고 말아요. 하나님의 영이, 성령의 영이, 성령의 영이 임하시면 너희가 위대한 역사를 일으킬 수 있다. 비급했던 베드로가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일으켰던 것은 바로 성령 충만함을 경험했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그가 만나기도 했지만, 그러나 그에게 강력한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그에게 전이 됐을 때 어떻게 표현할 수 없었던 것처럼 우리는 몸에 좋은 어떤 것들이 있으면 그것을 꼭 얘기하고 맙니다. 그리고 신비하더라고. 요즘 막 방송에서 계속 뜨고 있는 해독 주스, 해독 주스 별것도 아니더구만. 원래 있었던 걸 우리가 먹었는데 그것을 모르고 먹었을 뿐이고 규칙적으로 먹지 않았었던 것뿐인데 뭐 대단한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저는 지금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영, 성령을 경험하시게 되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면 여러분이 일로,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아, 이게 바로 신앙생활이구나. 여러분, 악신도 귀신들, 이 무당들도 귀신의 접하 신내림을 받으면 그들도 펄쩍펄쩍 뛴다라고 하는데, 거룩하신 영, 하나님의 영, 더러운 귀신이라고 하는 것은 더럽다라고 하는 거예요. 더러운 영, 귀신의 영을 받은 저 사람도 미쳐가서 사람들의 운명을 맡은다느니 어쩐다느니 밤마다 악령에 시달려서 죽어가고 있거늘, 우리는 거룩한 성령의 역사를 받은 성도들인데 우리의 삶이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 해서 진부하고 생각 속에 빠져들어 우울증에 사로잡혀 그렇게 무기력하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단 말입니까? 제 아는 목사님이, 여러분, 저는 희한한 병에 고통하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서 제가 꼭 새벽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공황장애라고 하는 병입니다. 그래서 주일날 예배 딱 설교 외에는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막 두려움 속에 아무것도 못하는. 그래서 제 아내분이 공황장애에 대해서 아주 리얼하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아, 이런 거였구나. 아무것도. 목사에게도 마귀는 끊임없이 공격해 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 기도하실 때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께서 사모할 때 우리 안에 임하시는 겁니다. 물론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고백했을 때 임하셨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역사를 인정하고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영이 너의 마음을 주관하고 너의 삶을 주관할 수 있도록 그분을 인정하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 찬송 한장 하겠습니다.